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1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최근 다시 불거진 미국 정부 셧다운 이슈를 다뤘어요. 사실 셧다운은 뉴스 헤드라인에 자주 오르내리지만 실제로 기업 활동이나 주식시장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미국 정부 셧다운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1번, 대통령이 의회를 해산하는 상황. 2번, 의회의 예산안 통과 지연으로 연방정부 기능이 중단되는 상황. 3번, 미국 증시가 일시적으로 폐쇄되는 상황. 4번, 국가 신용등급이 강등되는 상황. 정답은 2번, 의회의 예산안 통과 지연으로 일부 연방정부 기능이 중단되는 상황입니다. 셧다운은 미국 의회의 예산안 통과가 지연될 때 연방정부의 일부 기능과 기관 운영이 일시 중단되는 상황을 뜻해요. 주식시장에는 대체로 큰 충격을 주지 않지만 가끔은 신용등급 강등 같은 특수한 사건으로 이어진 적도 있어요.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